안녕하세요. 보드팩토리샵 대표 백돌입니다. 오늘은 Tuck Skateboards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보시죠. Tuck Skateboards는 손님들한테 완성형 스케이트보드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일반적으로 수입이 되거나 매장에 들어오는 스케이트보드 브랜드들과 다르게 두 가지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. 그게 큰 특징인데요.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턱, 턱 스케이트보드에서 제공하는 두 가지 라인을 설명을 드릴 건데, 첫 번째는 메이플 라인, 두 번째는 파이버글라스 라인입니다. 이 라인에 무슨 차이가 있냐? 메이플 라인은 백 퍼센트 메이플을 사용해서 덱를 제작한 라인업이고요. 파이버글라스 라인은 이 맨 밑에 시트를 파이버글라스 시트를 넣은 것이 다른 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메이플 라인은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라인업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현재 타고 계신 분들, 타고 계신 스케이트보더 분들과 같은 스타일의 보드를 좀 타보고 싶다면은 메이플 라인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파이버글라스 라인은 데크 맨 밑에 시트가 파이버글라스 시트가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내구성을 조금 더 올려주고 팝의 탄성도 올렸다고 브랜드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내가 좀 더 강한 트릭을 할 것 같고 격한 스타일로 보드 타고 싶을 때 선택하면 좋습니다. 가까이에서 보드를 살펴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먼저 이 파이버글라스 라인을 살펴보면 이 합판 시트가 약간 까실까실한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맨 밑에 한 장, 요 한 장이 나무가 아닙니다. 파이버글라스 시트가 들어가 있죠. 메이플 라인. 메이플 라인은 보시면 전체가 다 메이플로 되어 있고요. 덱를 이렇게 만져보면 맨들맨들해요. 어, 이제 열전사로 해서 시트를 입힌 거라서 맨들맨들한 느낌이 나는데, 파이버글라스 시트는 다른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좀 강한 느낌이 들어요, 만져봤을 때도. 자, 이렇게 턱 스케이트보드에 대해서 가볍게 소개를 드렸는데요. 요약을 하자면 턱 스케이트보드는 일반적인 메이플 라인과 파이버글라스 라인이 있다. 나는 좀 더 내구성을 원한다, 파이버글라스 라인. 나는 좀 더 대중적인 스케이트보드를 원한다면 메이플 라인. 성향에 맞게 보드를 선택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더 궁금한 부분은 저한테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!